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 할 때 햄버거도 먹방했고 지금 닭강정까지 먹방하네요. 거의 그냥 뭐 먹방 수준이라 해야 하나? 맛있는 닭강정 뭘로 먹을까요? 저는 좀 작은 거 먹겠습니다. 저는 이거 딱딱해서 큰 거 못 먹어요. 아. 피디님 먹방! 쭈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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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업쭈업쭈업. 여러분 시작 장소랑 똑같을 겁니다. 자, 제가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이십사 시간 넘게는 아니에요. 자, 일단 제가 어제 새벽 두 시에 출발을 했고 새벽 다섯 시에 도착을 해서 여섯 시에 회를 받고 그 뒤로 일정은 해수욕장이랑 수산시장이 있었는, 그리고 맥도날드 있었죠? 근데 그거는 몇 시간인지 기억이 정확히 안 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제가 한 두 시쯤이었나? 열두 시간 정확히 시작한 지 열두 시간 뒤에 다시 집에 돌아오고 있었고, 정확히 세 시간 다섯 시에, 아, 세 시간 다섯 좀 세 시간 뒤인 다섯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몇 시죠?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자, 그래서 여섯 시 사십 분에 시작 오프닝 장소로 다시 왔습니다. 근데 제가 토요일이면 새벽 두 시쯤에 자거든요. 그럼 정확히 이십사 시간 만에, 어, 여행을 돌아왔다 해야 하나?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가서, 음, 일출을 처음 본 것 같고요. 일단 제 기억으로는. 근데 지금 목욕을 막 끝내고 나온 상태여서 빨리 머리를 말려야 하니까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아, 저는 지금 이쪽을 이상하게 걷고 있습니다. 성격에 걷는 거는 밑에 빠졌거든요. 근데 이러다 제 발목이 부러질지 몰라 그냥 위로 걷겠습니다.
아, 여기요? 제가 서울을 너무 도시여서 사람들이 많고 건물도 많고 그런데 여기는 사람도 얼마 없고 자연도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쪽 산도 있고. 아, 어, 뭐야? <laughs> 어부는 좀 그런 거 아닌가요? 아, 물론 제가 그 어부 뭐 그런 거 보고서 어부도 좀 재밌을 것 같고, 아, 제가 바다를 근데 좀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고기 잡는 거는 좋아합니다. 근데 어부는 조금 그래도 무리인 것 같아요. 마지막 소감 뭐라 하지? 네? 아, 마지막 소감이요? 음, 여기 사는 어부들님한테 좀 편지를 쓰고 싶습니다. 네, 어부님들, 제가 고등어 많이 좋아하거든요. 맛있는 고등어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맛있는 해산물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고등어가 좋아요. 고등어 화이팅! 응? 쿠키 영상 속의 쿠키 영상?